자, 저희들은 오늘 이곳
강구안
강구안이라고 하는 아주 아담한
거북선이 있는 거북선이 있는 곳.
통영 앞바다 아주 조그만 항구 강구안에 저희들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그리고 예,
주말. 많은,
그리고 이곳에 이 거북선이, 모형 거북선이 있어서 거북선을 한번 살펴보려고,
그리고 판옥선도 있어요.
예, 거북선도 있고 판옥선도 있고, 그래서 거북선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매표소에서 매표
표가 있어야 되는데, 일반인의 경우 2,000원, 한 사람에 2,000원, 청소년은 1,500원, 어린이는 700원, 그리고 65세 어른은 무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앞에 거북선의 모형, 제 느낌으로는 아마 같은 사이즈의 모형인 것 같아요. 제법 큰 거북선, 예, 실제 사이즈.
원래 실제 사이즈
저쪽에는 철갑선이고, 여기는 또 목선이고, 그리고 뒤에, 나중에 가게 되지만 저 뒤에는 이제 판옥선도 있는데, 우선 거북선 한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안에도 들어가고
거북선. 오늘 주말이라서 관광객들이 이제 많이들 관광버스가 한두 대씩 많이 몰려들기 시작을 하고, 또 오늘 무슨 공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녁 때.
저녁에 매주 하는 통영의 축제 같은데.
그래서 공연을 위한 장치, 무대를 지금 설치하고 있고, 이게 한강 거북선이라는 거예요. 이게 한강 써있네요.
네, 더 거북선 같잖아요.
한강 거북선.
그러게요. 이건 통제영 거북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거북선은 당연히 지금 존재하지 않죠.
<laughs>
이제, 예.
그러니까 여기에 써있다. 더 자세한 거.
예. 이 한강 거북선이 2004년에, 예, 이곳 통영에 왔다고 얘기를 하는 거군요.
있잖아. 설명이 다 나와 있는데 거기서 고민하지 말아야 돼요.
이 한강에서 온 거북선 모형인데, 한번 내부를 철갑을 두른 거북선입니다. 등에 뾰족한 못을 다른 거북선. 자, 이 안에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예, 이렇게 포들이 있고, 자, 거북선의 제원 34m 길이고 10m 정도의 넓이, 그리고 130명 정도가 탈 수 있는 규모였군요. 전면부 수운복 체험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이걸 이렇게 쓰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임진왜란에 사용된 무기들. 이게 불랑기, 그 포를 불랑기라고 했군요. 불랑기. 임진왜란 당시 사용된 화포 가운데 가장 큰 화약 무기로 거북선과 판옥선에 장착되어 큰 위력을 발휘했다. 불랑기. 여기 불랑기군요. 포. 이게 불랑기입니다. 아, 천자 총통인데?
2층, 2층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이건, 올라, 총통이네. 천자 총통. 아, 이건 총통. 지자 총통. 총통. 그럼 저 총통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었군요. 네. 방향을 잡는 키가 있고.
앞으로 왜 이렇게 저렇게 쭉 놨을까? 아, 이게 왜 이렇게 있는가 궁금해.
네. 아, 통영시장 거북선을 한산대첩의 고장인 통영으로 보내주세요. 통영으로, 그 서울시장 이명박 2005년에 통영으로 가져와서, 그래서 이 한강 거북선이 통영에
1990년에 준공한 거래요.
통영에 오게 됐군요. 그래서 한강 거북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래서
한강에 거북선이 당시에 있었던 게 아니고 한강에서 아마 거북선 모형을 제작해서 갖고 있다가 이제 고향인 통영으로 보내진 이 한강 거북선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1990년 4월 거북선 건조공사를 기공해서 90년 10월에 준공했대. 그럼 그렇게 오래 걸린 건 아니네, 이 거북선이. 그죠?
이 사이즈가 같은 사이즈라는 설명이 있어요? 그런 말이 있나?
당시에 전선과 거의 같으나,
크기가 그 당시의 전선과 거의 같다.
거의 요거랑 아까 옆에 거의 비슷하게 생긴 거.
그렇게요. 이 사이즈가 제법 큰 것 같아서.
다 여기 비슷하다, 여기.
네.
거의. 선미가 이렇게.
자, 이 거북선은, 이게 통제영 거북선. 통제영 거북선 거북머리는 화포를 쏠 수 있도록 낮추어 달았다. 거북선은 주력함이었던 판옥선을 기반으로 제작한 돌격선으로 적진을 종횡으로 들어가 전열을 무너뜨리는 것이 주 임무였다.
이게.
자,
이거 뜻이랑 똑같이
아이고,
아니,
이게 통제영 거북선입니다. 통제영 거북선.
다르네. 진짜. 그냥 쭉 한옥이네.
용머리
이쪽이 성장해.
대형 화포를 설치하여 전방의 적선에 화포 공격을 하였고 대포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전후 좌우에 화포가 설치되었다. 어느 방향에서나 화포 공격이 가능해서 적들이 함부로 다가오지 못하였다. 자, 대포들이 쭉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 큰 타가 있고요. 타라 그러는군요. 타, 치.
이거 이렇게 돌아다니는
노를 이렇게 저을 수 있도록, 이렇게 노를 저었군요. 노를 지었고, 포가 설치되어 있고, 노가 설치되어 있고,
그림에다가 역사가 잘 써있네, 앞뒤로 이렇게.
큰 포도 있고.
이거는
이건 돛인가요?
여기는 천정 높이가 낮아서 이곳 안에서 구경하실 때 머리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양쪽으로 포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선 수군의 무기, 천자 총통. 임진왜란은 우리나라 전쟁 역사에서 무기 발전이라는 관점에서 보더라도 상당히 의미 있는 전쟁이었다. 특히 화약 무기의 사용은 전쟁의 승패를 결정한 중요한 요인이었다. 임진왜란 초기 개인 화약 무기면에서는 조총을 앞세운 왜군이 훨씬 앞섰으며 바다에서는 조선 수군이 대형 화학 무기를 앞세워 왜군을 크게 물리쳤다.
이게 진짜 통제형 거북선이네.
예.
대포, 용머리, 요거 제대로 짜.
예. 위에 그 철갑이 없고, 예, 뾰족한 못들이 달려있지 않은.
노를 젓고 그 옆에서는 요 노를 젓는 저렇게 노를 저어서 젓는 거는
예, 이게 통제형 거북선. 예.
이 밑에는
통제형 거북선의 내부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게 키가 낮아서 머리 조심하세요. 이렇게 이곳에는 통제형 거북선 하고 한강 거북선, 한강에서 온 거북선. 예. 또 다른 판옥선과 거북선이 있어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 거북선은 전라 자수형 거북선이고요. 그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것은 판옥선입니다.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라 자수형
얘는 판옥선이라고 저쪽에 뭐라고 써있었는데 이쪽 편에 주로 저렇게 써놨어.
판옥선.
여기는 아까
네.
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들이 좌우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전라 자수형 거북선입니다. 자, 포들이 좌우에 설치되어 있었고,
계선이 흔들린다. 백부 안으로 달려들어 일제 사격을 한다. 155 연장포 준비. 연장포 준비. 방포야! 125 승자포. 방포!
조선왕조실록 선조 25년 거북선으로 돌진하여 왜적의 배를 모조리 불살라 버리니.
야, 당포의 전황 이렇게 보니까 정말 새롭네. 근데 교전거리가 생각보다 좀 가깝지 않아? 가까워? 가까운가? 판옥선이 조총을 맞았잖아. 조선 수군이면 조총 사거리 밖에서 화포로 공격하는 게 주요 전술일 텐데 조총 사거리 안으로 접근했다는 게 조금 어색하다 이거지.
자, 재밌는 기록 영상이 있었고요.
그건 화근이나 이런 것 때문에 원거리에서 싸웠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
마찬가지로 거북선 내부에는
실제 조선 근거리에서 잠깐! 조선 수군은 대형 추원포 사거리면은 충분히
노를 저을 수 있는 기다란 큰 노가 설치되어 있고 좌우에 포가 있습니다.
조총은 잘 봐줘야 주변 현장에서
또 있고요. 지하에 내려갈 수 있다고요?
자, 지하로 수군이 생활하는 곳을 볼 수가 있군요. 이 지하에, 여기는 지하에 내려가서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내려가는 계단이 아주 상당히 가파르고 좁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안에, 여기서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었군요. 치료실이네요.
약방이야.
전쟁 중에 다친 병사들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무기 창고가 있었고, 그 다음에 조그만 포들이 무기 창고가 이렇게 있었군요. 이런 식으로 배를 만들었습니다. 지하에.
네, <laughs> 여기 없는 줄 우리도 알았다가 다 보고 내려갔어요.
<laughs>
좋아요.
왜 살아있는 사람이 있는가 해서 깜짝 놀랐어요.
그쵸?
<laughs>
저희 저쪽에 보고 왔다가 무서워서 지금 애랑 둘이서 서로 내려가라고.
아, 아니, 괜찮아요. 가보세요. 아까를 안 가지고. 애들한테는 그런 이게 사람 모양이라는 게 겁나.
선장방 따로 있었고, 머리 조심하세요. 오케이. 전라좌수영 거북선을 이제 살펴봤고, 마지막으로 판옥선. 이제 규모가 상당히 정말 큽니다. 높이가 상당한 것 같아요. 자, 판옥선. 조선시대 주력 전함으로 거북선이 돌격하여 적진을 흐트리면 뒤따라 진격하여 막강한 화력으로 전투를 이끌었다. 생긴 거군요.
또 위에서, 어? 위에도 막 뭐가 있잖아. 위에서 이건 위로 올라가 볼 수 있겠네 또.
그리고 또 포들이 좌우에 설치되어 있고,
아, 나는 기본 좋아했는데.
또 머리 조심하고. 예, 안에가 훨씬 넓습니다. 거북선에 비해서 넓고, 그죠?
네, 여긴 또 좀 다르네.
예.
원래 이런 건 아니었어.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예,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 만들었어요.
여기 이쪽도 내려가고 계단 주위지 다 내려갈 수 있네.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좌우편에 포들이 있고, 자, 이곳은 머리를 숙여서 다니셔야 됩니다. 좀, 천장이 좀 낮게 되어 있어서 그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민족의 큰 별이 민족의 큰 별이 지단데. 자,
한 곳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내려가는 곳이 상당히 가파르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면서 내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밑에 이렇게 식탁이 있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뭐 특별한 것은 아닌 것 같고, 식탁이 있는 곳으로 봐서 식사를 하는 곳인지 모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내려가서 보면은 저렇게 식탁이 있습니다. 식사를 하는 곳이었나 봅니다. 밑에서는 지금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머리를 계속해서 좀 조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라오면 판옥선 위로 올라오는군요. 자, 판옥선 위로. 이 식탁은 아무래도 당시에 판옥선 구조하고는 상관없이 아마 여기서 관광객들을 위해서 마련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올라가서 올라가는 공간이 있고, 이 높은 곳에서 아마 지휘를 하는 곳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진 하나 찍을 수 있었는데.
저쪽에 전라좌수영 거북선이 있었고, 저쪽에 한강 거북선, 통제영 거북선이 있었죠. 아무래도 바다 위에 이 모형이 있다 보니까 마치 바다 위에 배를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이어서 또 느낌이 다릅니다. 자, 이 판옥선의 위에 이것도 아마 실제 크기와 비슷하게 제작된 것으로 보이는데, 당시에 전함으로서 사이즈가 제법 큰 것으로 느껴집니다. 다시 이제 내려가야 돼요.
저 밑에도 가봐야지.